어, 그 저희 보이스팩도 녹음할 거잖아요. 그러면 혹시 이 자리에서 한 구절.
헉.
예?
아니, 왜냐면 우리 지금 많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 에스더들의 한마디를 또 들어야 힘이 나지 않을까.
음.
음.
이런 것 대본에 없었잖아요.
아니, 이거는 갑자기 시켜야죠. 그쵸, 그쵸. 시식 코너, 그죠, 그죠. 시식, 시식이 있어야지. 아니, 어떻게 나, 날로 먹으려고, 지금.
음. 야.
얘들아, 하라고 해보자.
자, 자, 카리부터 가보자.
어?
나 방금 챗지피티에 이제 에스더 카린의 인사말을 검색을 해봤는데
오케이.
오, 오.
야!
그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람 똑똑하다.
챗지피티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에스더 카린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정말 기쁘고 반갑습니다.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는 것은 항상 설레는 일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반갑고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어, 잠깐만.
에스더 카린 드림.
근데 잘 쓴 거 같아. 잘 썼는데?
야, 근데 잘 쓴다.
괜찮지?
<laughs>
근데 그거 알죠? 실제로 이렇게 읽으면 다들, 어? 집어 던질 거야. <laughs> 어?
아!
마음을 녹일 만한 히트 멘트 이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살짝. 그러면 엘리가 한번 해보죠.
공감? 어,
오케이.
예?
엘리가,
아니,
엘리
엘리가 해봐.
가보자!
가보죠.
엘리가 하자.
아니 왜 항상 이런 거 저 시켜?
엘리가 하자. 얄루띠 하자.
아니, 아니 왜 항상, 왜 항상 이런 거
어, 한번 가자.
잠깐만, 잠깐만.
저 시켜?
단 얄루띠 금지.
네?
아, 너 얄로띠 하면 안 돼.
아, 사람, 사람의 공감을 얻는 한마디?
음.
음, 음.
가보자.
캬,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궁금하다.
대기 중. 캬 대기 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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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 여러분, 웅야띠.
아.
근데 아까 막 누가 하품하던데 아까 그 하품 나온 그 에이아이 그게 더 잘했는데 이게 에이아이가 인간을 이긴 건가요, 이게?
저 못하겠어. 저 못하겠. 저 이런 거 그만, 그만 시켜주세요. 제발 그만, 제발 그만 시켜.
에휴.
제발 그만
이게 어떻게 어떻게
대표님, 저 숨 막혀요.
시켜주세요. 제발 그만, 제발 그만 시켜주세요.
이게 어떻게 돼? 이게
아니, 아니 뭐 그럼 뭐, 뭐 에리스 씨 얼마나 그 인상 깊은 한마디 뭐 하실 수 있으세요?
아.
아, 근데, 근데 에리스 잘할 것 같아. 지금
어,
저요?
엘리가 그 말 할 때가 아니야.
어, 어, 기대가
진짜 잘하겠지?
앨리스, 에, 에리스 진짜 잘할 것 같아.
오케이, 가보자.
아니, 왜, 왜?
아니, 진, 진짜.
쓰리, 투, 원.
아, 우리 사랑스러운 우리 엔더들, 저도 엔더분들의 자랑스러운 에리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야, 그럼 니들이 해봐!
아, 그러면 저기 마지막, 솔직히 이제 마지막은 좀 잘하겠지.
그쵸. 야, 아리사는 잘하겠지.
진짜 하겠지?
엔더 분들이 이거를 이렇게 듣고 싶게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쵸, 그쵸.
치트키 왔다.
맞다, 맞다.
얼마나 재밌을까?
엔더야, 나 예전부터 할 말이 있는데 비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고 딱 하고 그 비밀에 말하면 되잖아요. 아니 비밀이 안 궁금해 이게? 비밀이 안 궁금해요? 나의 나의 비밀이 안 궁금해?
끝났나요?
아니, 나의 비밀이 안 궁금해?
아, 저기 좀 루즈한데 빨리 좀 끝내주세요. 예.
아니, 나 약간, 나 죄송합니다. <laughs> 나 가, 나 감을 못 잡겠어.
<laughs> 야, 그치? 아니, 뭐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나 약간 내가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 예, 앞으로 대비 좀 합시다.
내가
우리 엔더분들이 그 시식코너에서 맛나게 드셔야 또 내일 팬클럽 또 이렇게 들어오실 텐데 우리 시식코너가 이렇게 맛이 없어가지고 어떡하냐 내일.
그죠? 요, 요런 시식 코너도 약간 그 사전에 뭔가 이렇게 얘기가 있었으면 저희도 준비를 하는데.
아니, 아니 난 내가 잘했, 난 내가 잘했다
그 사전에,
맞습니다.
생각했는데.
사전에 준비하면 프로가 아니죠, 여러분. 아유, 미리미리 좀 해놓읍시다. 저희 저기 일 년이나 됐는데 아직도 준비를 안 했네?
아니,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대표님께서 한 말씀.
다시 하죠?
아니, 나는 없는데.
오, 대표님께서.
대표님 보여주시죠?
아, 저는 없어요. 아, 그게 아니고 저는 여기 안에 없어요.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네 명이잖아.
근데, 근데 대표님 인사 한마디 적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친필로.
맞아요.
아, 근데
맞아요.
딱 박스 까면 제일 먼저 보이는.
저라고 안 적어져 있어요. 아니, 아니야, 친필로 안 적어져 있어. 저, 저라고도 안 적어져 있어요.
어, 진짜요?
저희 엄마, 엄마시잖아요. 엄마.
아니, 저도, 저도, 저도 챗지피티 썼어요.
그러면 한글 이천이십사로. 음.
흠.
왜 빨, 왜 갑자기 빨간 약을 살포하시죠?
흠. 음.
제가, 제가, 제가 쓴 게 아니라 챗지피티가 저인 척 써줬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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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가 쓴 건 맞아요.
음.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제가 쓴 건 맞는데 별, 별 얘기 없이 그냥 환영합니다 엔더들 이렇게 막 적어져 있어요.
인간 시대 왜 저래?
우리는 한 명씩 다 했는데.
아니, 뿌냐띠하고 했다고 하면 어떡해.
그니까요.
어? 아니, 지금
야, 너는 할 말 없어.
뭐야티. 아, 잠깐만, 사장님 그러면은 그 저희의 본보기로서 한번 해주시죠.
어?
약간 보고 배울 수 있는 자세.
예.
한번 해주세요. 시원하게. 대답.
대답.
아니, 저는 에스더도 아니고, 그리고 제가 하면 또 우리, 어? 카론의 그 백 명이 넘는 우리 카론 식구들이 또 저를 보고 얼마나 가벼운 대표인 줄 알고 또
아, 음, 음, 음,
저,
실망을 또 할 수가
음, 아,
저, 저, 저희는 지금 사람들
있잖아요.
음,
예.
앞에서, 어, 막, 어, 막 감,
음, 음.
아, 여러분은 아이돌이고, 예.
업, 다 죽, 감 다 죽어, 감 다 죽었다. 네.
예, 여러분은 아이돌이고, 진짜 저는 또 이제 이렇게 위치가 또 있다 보니까, 예.
음.
음, 이렇게 빠져나가시겠다.
음, 음, 음.
음.
그래, 그래, 뭐, 뭐, 뭐.
뭐, 뭐, 그래, 뭐, 이, 이거는 기억해 두겠습니다. 음.
음, 음, 음. 두고두고 기억해두죠?
언젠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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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 근, 음.
음.
아, 뭐, 그럴 수 있지. 아, 여러분, 뭐, 뭐, 어, 그렇게 그, 거센 저항은 멈춰주세요, 네.
뭐, 자신 없으실 수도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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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나,
이해합니다.
아, 할게, 할게, 할게.
나는 솔직히, 어, 어, 한다고요?
아, 어, 아, 진짜?
한마디 할게, 한마디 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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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자, 다 마이크 꺼, 마이크 꺼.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 꺼, 마이크.
언 언제예요? <laughs> 아니 언제 언제
어, 언제예요?
아,
언제
대표님 숨 막혀요.
대표님 이거 이게 얼마나 사람의 기를 죽이는 그건지 아시겠죠?
언제 되죠 언제.
아니, 아니, 아니야. 전혀, 전혀, 전혀 죽지
해보세요.
아, 그럼 마이크 꺼, 마이크.
않아.
해보세요.
빨리 하죠. 한 마디만 해 주시죠. 네.
엔더 여러분, 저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나랑 뭐가 다르지?
얄루띠.
지안나! 음.
<laughs>
대표님 실망이에요.
아니.
아니 아니 저 저기요. 저 저 저 저
와, 근데 사람들이 대표님 민심이 너무 좋아.
아니, 아니 표정 표 아니
솔직히 초반 내가 한 거랑 뭐가 달라? 내가 아까 엔더야 이거 나랑 똑같이 했는데 이거 어? 그래 아까 야
아니.
표 표절하지 마세요!
아.
아, 그래.
그리고 아까 그
본인이 하면 창나는 건데 남이 하면 또 재밌어.
아니 저 아니
어, 나 진짜.
<laughs>
표절 표절하지 마세요.
그리고 아까 한 엘리 거랑 뭐가 달라? 그거 똑같이 했구만. 어?
아니,
아니 진짜 이거
맞아.
이거는 엘리는
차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니지.
우려먹었고,
아니지.
엘리 거랑 나랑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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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찰졌지.
엘리는.
아니지.
엘리 거랑 내 거랑 합쳤는데.
아니 내 내가 좀 더 나았지. 음.
감사합니다. 지왕 치즈 만두. 아, 지안나! 지안나! 음.